휴일, 휴일이 끝나가는 시점. 놀아도 별로 좋은 것도 없는데 이제 놀던 퍼져 있던 시점에서 다시 이제 일하는 시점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 통상 저, 저 휴가 끝나면은 이제 음료수라도 한 박스씩 사가지고 가고 그러거든. 나는 휴가가 끝난 건 아니지만 뭐 어차피 사가야 될 거고 이래서 음료수도 한 박스 사놓고 내일 또, 또 이제 빨래하려고 가져왔던 옷들도 이제 가져가고 이제 챙겨놨는데 이제 일할 모드로 이제 <clears throat> 내일 또 정시에 일어나야 되고. 옛날에는 그 참 그 밖으로 나가고 이런 게 참 싫었는데 내가 어느 정도로 민감했냐면은 뭐 한 사, 오 일 연휴야. 한 사, 오 예전에 <clears throat> 한 십 년, 십오 년 전에 오늘부터 이제 한 사, 오, 한 오 일 정도 연휴인 거야.
그럼 가령 오늘 내가 지금 뭐 수요일 날 퇴근을 해가지고 목, 금, 토, 일 뭐 이렇게 나흘을 이제 쉬는 거야. 그러면은 수요일 날 딱 퇴근해가지고 그날 저녁에 이제 씻고 밥 먹고 이제 이렇게 이제 아, 오늘부터 이제 휴식이구나 이러고 저녁에 딱 있는데 그때부터 시간 가는 게 너무 아까운 거야. 아직 휴일 시작도 안 했는데 목요일, 수요일 저녁부터 그 다음날 목요일 하루 날라가고 그럼 너무 아까워. 금요일 날 하루 날라가고. 그때는 이제 나가는 게 워낙 싫었으니까. 그 나도 굉장히 그 원래는 민감한 성격인데 예민하고 섬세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걸, 그걸 좀 그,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찾았던 거죠. 둔감한 사람들 같으면 뭐, 뭐 지낼만 한데 난 재밌던데 뭐 이러고 그러면은 뭐 특별히 벗어날 방법을 안 찾겠죠. 나는 민감했기 때문에 그게 너무너무 싫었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날 방법을 찾았던 거고, <clears throat> 그 민감함이라든지 섬세함이라든지 뭐 자, 그 자기 어떤 약점, <clears throat> 일반인들에 비해, 비해서 어떤 약점, 그걸 잘만 이용을 하면은 남들보다 더 먼저 벗어날 수 있는 계기도 되고 장점도 되는 거죠. 수행할 때는 좀 예민하고 민감하고 그런 것도 있어야 되니까. <clears throat> 그 요즘도 이제 그때 생각이 종종 나는데, 야, 그날 아직 휴일은 시작도 안 했는데 퇴근한 날 그날 저녁부터 막 시간 가는 게 너무 아까운 거야. 그 나는 이제 그때 이제 내가 좋아하는 책 보고 막 이렇게 하면서 벌써 열 시야. 아, 이제, 이제 오늘 저녁에 가면 나흘밖에 안 남는구나. 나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너무 좋은데. <clears throat> 그렇게 시간을 아까워했던 기억이 요즘도 종종 나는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비교해보면서, 그치, 이제 지금은 좀 많이 무던해졌구나. 지금, 아, 빨리 회사 나가서 운동해야 되는데, 아, 뭐 막 배만 나오고 요즘 많이 노니까. <clears throat> 그래도 휴일을 정리하는 의미에서 이제 우드커피도 한 잔 마시고 시도 하나 읽고, 오늘 읽을 시는 <clears throat> 참 수수한 시인데, 수수한 시.
이런 시도 참 좋죠. 뭐시기 뭐, 뭐 아주 그 깊은 뜻이 담긴 시도 있고 비장한 시도 있고 어떤 그, 그, 이제 존, 존재함의 원리를 이야기하는 시도 있고 자유, 자연의 위대함을 읊은 시도 있고 막 생사 운명을 읊은 시도 있고 그런데 오늘 시는 소소한 시야. 소소하고 수수한 시인데 또 이런 시는 또 이런 시대로 또 참 좋죠. 당나라, 당나라, 당나라 때 장적이라는 사람이 쓴 시 추사, 가을추 생각사, 가을의 생각. 뭐 내용적으로는 가을 편지 뭐 이렇게 되는데, 낙양성리 견추풍. 낙양성, 당나라 수도죠. 당나라 수도가 장안인가 낙양인가 모르겠는데 뭐 낙양이라 치고 이 사람이 지금 뭐 수도에 있다고 보고, 낙양성리, 리는 뭐 자주 나오죠. 송리. 낙양성 안에서 견, 보다, 추풍, 가을바람. 낙양성 안에서 가을바람을 보고, 이 특이하게 바람에 대해서 보다라고 써놨는데 뭐 의미는 전달이 되죠. 낙엽이 지고 막 이런, 이런 걸 봤다 이런. 낙양성에 가을바람이 부는 것을 보고. 욕작 가서 의만중. 욕작, 욕, 하고 싶다. 욕망, 하고 싶은 것.
바라는 것. 욕작, 작은 이제 쓰다, 작가, 쓰는 사람, 만들다 이런 뜻이죠. 욕작, 쓰고 싶었어. 무엇을? 가, 집가 글써. 집가 글쓴데 집에 보내는 편지죠. 뭐 의미상으로 가서 집에 보내는 편지를 욕작 쓰고 싶어서, 쓰고 싶은데 의, 뜻의, 만, 일만만, 중, 무거울 중. 근데 여기서는 이 무거울 중이 무겁다는 뜻이 아니고 여러, 여러 겹, 여러 가지, 최치원의 가야산 할 때도 나왔죠. 여러 겹이다, 여러 가지다. 중복된다 이런 말 할 때 중자가 무겁다는 뜻이 아니죠. 같은 게 여러 가지 겹쳐 있다, 반복된다 이런 뜻. 중의법 할 때도 마찬가지고 중의법도 무거운 뜻, 뜻 이런 뜻이 아니죠. 두 가지 다른 뜻을 한꺼번에 깔고 있는 것. 겉으로 볼 때는 이런 뜻인 것 같은데 그 뒤에 복선, 숨어 있는 의도가 깔려 있는 걸, 있는 말을, 그래 너 참 참 그렇게 참 좋은 아파트 살고 너가 서방 그렇게 뭐 주식해가지고 뭐 한 일 년에 몇 억씩 벌고 좋겠어. 참 부러워. 이 부럽다는 뜻이 아니죠. 잘난 척 하지 마라. 꼴 보기 싫다 이런 뜻이죠. 욕작 가서 집에 편지를 쓰고 싶은데 의만중, 뜻이 천가지 만가지다. 생각이 천가지 만가지다. 무슨 말을 써야 될까? 무슨 말을 써야 될까? 마누라 안부를 먼저 물어야 되나? 애들 안부를 먼저 물어야 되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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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저 전에 저 우리 땅 판다고 막 맡겨놨는데 그거부터 물어봐야 되나? 근데 또, 또 뭐가 있지? 우리 집에 지금 한번 지금 보내면 또 다음에 언제 보낼지 모르는데 요즘 같으면 톡을 해서 싹 날리면 뭐 까먹으면 또 한 삼십 분 있다 또 날리면 되지만 그때는 인편으로 지금 보내는 거기 때문에 언제 또 사람 거기 마침 고향에 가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또 보는 거니까 한번 보낼 때 신중해야 되죠. 욕작 가서 의만중. 이 생각 저 생각 하, 편지 한번 보내려니까 막 생각이 막.
<clears throat> 복공총총 설부진. 복, 다시 복. 공, 두렵다, 공포스럽다. 총총, 바쁘고, 총이 바쁠 총자니까 바쁘고 바쁘게. 복공총총, 총총, 바쁘게 막 급하게 막 이래. 허겁지겁 쓴 것이 복공, 다시 두려워서, 걱정돼서. 설부진, 설, 말씀설, 말설, 부진, 진이 달진이니까 다 말을 다 하지 못했나? 복공, 두려워서. 급히 쓰느라 혹시 할 말을 다 하지 못했나? 걱정돼서. <clears throat> 행인, 임발, 우개봉. 행인, 가는 사람, 고향에 가는 인편이죠. 그 당시에 뭐시 이렇게 또 그 하는 데가 있었겠죠. 어떻게 뭐 이제 수소문 해가지고 혹시 고향 가는 사람이 어디 시장 쪽에 어디에 가서 한번 알아봐라. 그럼 그 사람 편에 편지 좀 붙이게 뭐 이런 게 있었겠죠. 임, 이말 임, 발, 필발, 떠날 발, 출발. 고향 가는 내 편지를 갖고 갈 사람이 임발, 출발하려고 할 때, 출발 직전에 우, 또 우, 다시, 개, 열 개, 봉, 다들 봉, 봉투, 봉투죠. 봉은 우, 다시 개, 열어본다. 봉투를, 편지 봉투를 다시. 자, 엮어서 읽어보면은 낙양성의 가을바람이 부니까 고향에 편지를 한번 쓰고 싶은데 의만중 머릿속이 복잡한 거야. 뭐 간만에 편지 한번 쓰는데 언제 또 쓸지 모르는데 뭘 써야 되지? 이번에 꼭 물어봐야 될 게 뭐가 있더라? 복공 총총 설부지 급히 쓰느라 혹시 설부지 말을 다 하지 못했나? 쓸, 써야 될 말을 다 못 썼나? 빠뜨린 게 없나? 복공 두려워서. 혹시 빼먹은 게 없나? 두려워서. 행인인발 편지를 가지고 고향 가는 사람이 막 출발할 즈음에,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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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가지고 우개보 썼던 편지를 꺼내서 다시 읽어본다. 혹시 빼먹은 거 없나? 이번에 보내고 나면 또 한 서너 달 있어야 편지 한번 보낼 텐데, 요건 가는 참에 기, 기왕이면 안 빼먹고 다 보내야 되는데, 아, 빼먹은 거 없나? 막 지금 편지 갖고 가려는 사람을 붙잡아 가지고 다시 봉투 열어가지고 다시 한번 마누라한테 사랑한다고 한번 쓸 걸 그랬나? 이런 거. <clears throat> 수수하면서도 그 누구나 다 갖고 있는, 누구나 한 번쯤 다 겪었을 법한 생활 속의 이야기를 아주 수수하게.